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오일 맥추감사절에 인사드리는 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여러분의 선교 후원금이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윤석전 담임 목사와 일행이 지난 칠월 이일부터 칠일까지 인도 사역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인도뿐 아니라 인근 나라에서까지 수많은 목회자들이 모여 성황을 이루었는데요. 성령이 일하신 대역사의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윤석전 목사와 일행이 인도 땅을 밟은 지 일 년이 지났다. 인도 목회자들의 변화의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는 이곳을 다시 찾은 윤석전 목사.
우리 주님께 영광!
하나님이 일하실 절정의 시간을 기대하며 작년보다 두 배 이상 커진 성회를 기도로 준비한다. 히말라야 산맥 남쪽에 있는 인도 대륙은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큰 나라이자 세계 사 대 문명 중 하나인 인더스 문명의 중심지이기도 하다. 이 인도 대륙에서 우리 교회는 일 년 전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했고 이제 그 사역에 더 크게 사용당할 시간이다.
이번에 하나님께서 못난 윤석전 목사 우리 연세중앙교회를 통해서 인도를 복음화하며 다시 한번 새로운 대혁명이 일어나는 성령의 대역사가 마가다락방을 통해 출발했던 역사가 다시 이번에 복음의 아름다운 방아쇠가 땡겨짐으로 말미암아 인도에 새로운 폭발이 있으리라고 믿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운반하는 수레로서 수많은 영혼을 살리지 않겠나 생각하며 기대에 가슴이 벅찹니다.
십삼억 인구 중 팔십 퍼센트는 힌두교, 그리고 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무슬림, 그 밖에 다신교, 애니미즘 등 각종 우상들이 난무하고 원시와 문명이 모든 것을 삼키는 척박한 땅. 이 중 소수에 해당하는 기독교인은 극단적인 반기독교인들로 인해 복음 전파에 많은 방해를 받고 있지만 이곳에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는 선교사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 첫날 윤석전 목사는 극심한 핍박과 죽음의 위협을 무릅쓰고 목회하는 한국 선교사들을 향해 예수의 정신을 전하고 이들과 함께 예수를 몰라 죽어가는 인도의 영혼을 위해 눈물로 기도했다. 오직 성령이 역사하는 절정의 시간이 되기를.
이번 인도 목회자 성회를 위해서 우리 연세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로 때로는 금식하면서 함께 기도해 주셔서 성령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 특별히 우리 윤석전 담임 목사님을 성령의 강건한 능력으로 큰 역사를 이루는 귀한 성회가 되었습니다. 기도해 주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직도 인도는 어둠 가운데 기독교 인구가 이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직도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드려야 될 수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도 방갈로르시에서 삼 박 사 일간 진행된 윤석전 목사 초청 목회자 성회. 인도 전역에서 몰린 목회자들은 만 오천여 명에 다다르고 며칠간 맨발로 걸어서 이곳을 찾은 이들뿐 아니라 스리랑카, 네팔 등 인근 나라에서도 많은 목회자들이 소문을 듣고 몰려왔다. 하나님을 겨냥해 드려지는 뜨거운 찬양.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을 흔들며 하나님께 찬양의 예배를 올려드리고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부르는 찬양에 진실한 감사가 담겨있다.
ದೇವರ ವಾಕ್ಯದಲ್ಲಿ ಜೀವ ಇದೆ, ಅದುವೇ ಶಕ್ತಿಯನ್ನು ಕೊಡುವಂತದ್ದಾಗಿದೆ. ಆ ಶಕ್ತಿ ನಿಮ್ಮ ಒಳಗಡೆ ಇರುವುದಾದ್ರೆ ಎಲ್ಲ ಕಾಯಿಲೆ ರೋಗಗಳನ್ನು ನಿಮ್ಮ ಶರೀರದಿಂದ ಹೊರಗಡೆ ಓಡಿಸತ್ತೆ, ಪಿಶಾಚಿಗಳನ್ನು ಓಡಿಸುವಂತದ್ದಾಗಿದೆ.
이와 같은 위대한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풍성해서 그 생명의 힘으로 살기 원하시면 오른손 들어서, 아, 오른손 들어서 아멘합시다.
윤석전 목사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중심으로 파괴자 마귀에게 속아 지은 죄, 그
If you want to receive the life of Jesus and live by the life of Jesus, please raise up your right hand and say Amen.
ನೀವು ದೇವರ ಜೀವದಿಂದ ನೀವು ದೇವರ ಜೀವ ನಿಮ್ಮ ಒಳಗಡೆ ಬರಬೇಕು, ದೇವರ ಜೀವದಿಂದ ನೀವು ಬಾಳಬೇಕು ಅಂತ ಹೇಳುವುದಾದ್ರೆ ಕೈಯನ್ನು ಬಲಗೈಯನ್ನು ತೆಗೆದು ಆಮೇಲೆ ಅಂತ ಹೇಳೋಣವಾ?
죄값으로 오는 저주와 고통에 대해 설명하고 오직 회개만이 사망과 지옥의 결박을 풀 열쇠임을 전했다.
그래서 예수님은 생명을 사모하는 자에게 생명을 주러 오셨습니다.
And Jesus came to give us the life, give the life to those who desire of his life.
ಯಾರೆಲ್ಲ ದೇವರ ಜೀವವನ್ನು ಬಯಸುತ್ತಾರೋ ಅಂತವ್ರಿಗೆ ಯೇಸು.
원하는 대로 정욕적으로 살고 회개하십시오. 이 세상 풍속을 주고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삶을 회개하십시오. 자기들 마음대로 자행자지하면서 온갖 마음속으로 생각으로 범죄한 죄를 회개하십시오.
우리를 위해 살찌고 피 흘려 죄와 저주, 사망과 질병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 예수를 만나야 자유할 수 있다.
인도의 십삼억 인구가 예수 몰라 지옥 가는데 누가 책임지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회개할 때 내가 믿지 않는 죄가 해결될 것입니다.
윤석전 목사는 보혈의 피, 그 피의 예수를 만날 때 이 성회 장소가 베데스다 연못과 같이 이적이 나타나는 예수의 현재성이 파도치는 현장이 될 것이라고 전했다.
Life of Jesus, please raise up your right hand and say Amen.
그러므로 예수님만이 바로 질병이 어디서 왔으며 예수님만이 어떻게 해야 그 질병에서 치료받는가를 아시는 분입니다. 사람이 무슨 물건을 만들든지
그리고 살고자 하는 본능으로 몸부림치며 절실히 회개하라고 온 힘을 다해 외쳤다.
초대교회를 방불케 하는 성령의 놀라운 역사는 매 예배가 진행될 때마다 눈물과 회개, 감사로 나타났고 만 오천여 명의 목회자들은 성회 장소가 떠나갈 듯 부르짖으며 통곡의 절규로 하나님께 기도했다.
질병을 고치라고 명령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질병아 떠나가라.
특히 이번 성회는 성령의 치유 역사가 쉴 새 없이 일어났는데 이십오 년간 소경된 자가 눈을 뜨고 삼십 년 동안 귀머거리였던 자가 듣게 됐으며 암세포가 목까지 전이된 폐암 말기 환자가 고침받았다.
귀가 삼십 년 동안 안 들리던 분이 이번에 귀머거리가 열리고 이십오 년 동안 못 보던 눈이 열려서 보게 되고 전립선 통증으로 고통당하던 분이 해결되고 숨을 쉴 수가 없던 숨을 쉴 수가 없던 분이 숨이 편안하게 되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
우리 교회에서 각 예배마다 일어나고 있는 치유의 역사는 인도에서도 예외는 아니었다. 노인부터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집회에 참석한 이들은 동일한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고 그 증거는 각종 병고침과 문제 해결로 나타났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난 그러나 주님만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랑하는 눈먼 청년에게 눈을 열어주소서. 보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님은 하십니다. 이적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눈멀게 한 귀신아, 예수님이 너를 저주했으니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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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라. 눈이 보일지어다, 눈이 보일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치유 역사와 은혜를 경험한 인도 현지 목회자들. 이들이 어찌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할 수 있으랴. 이들이 어찌 예수를 증거하지 않을 수 있으랴. 병고침과 문제 해결 등 각종 이적을 표적으로 소유한 목회자들은 앞으로 인도 전역에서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갈 것이다.
See, till now I have been doing only a part-time ministry, but then the preaching of this Korean pastor has really touched me.
지금까지는 파트타임 사역만 했지만 한국 목사님의 설교가 정말 은혜가 되었습니다.
The one thing what I want to appreciate is the burden what he has for hundred thirty million, one point three million population, one thirty crores.
특별히 인도 십삼억 인구를 향한 윤 목사님의 구령의 열정을 보면서 그는 한국 사람인데도 인도인들을 향한 그런 마음을 가지는데 인도인인 난 왜 그렇게 하지 못하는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So when he being a Korean pastor having a zeal for India, a thirst for India, a burden for India, why not I being an Indian cannot have? I've been working Enough in different companies in different higher categories, but then this I feel it's the greatest call, divine call has been confirmed to me.
이번 기회를 통해 하나님의 강한 부르심을 느꼈고 이 집회 이후로 세상에서의 직업을 내려놓고 풀타임 사역자가 되어 주님을 섬겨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And definitely after this meeting, I'll be getting into full-time ministry. I'll be a full-time ministry. I will leave my secular job, for which I have been working as a C E O in a company called Sanford.
처음으로 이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내년에는 우리 가족, 교인들과 함께 올 것입니다. 마이소르는 큰 도시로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집회를 소개해 줄 것입니다.
My ministry very change, like, uh, worship change, uh, speaking change, blessing of Holy Spirit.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찬양팀과 설교의 변화가 있었고
I will, I will speak uh, God of uh, gift.
성령의 충만함과 은사를 받았습니다.
The Lord's uh, very, very anxiety in my life.
제 삶에 큰 변화를 경험하여 아주 기뻤습니다.
Very happy. Mm. Last year, uh, this year, thirty-two, thirty-five members.
교인이 삼십에서 삼십오 명 정도 늘었습니다. 정말 기쁘고 윤 목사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듣고 있습니다.
I'm so happy. Even I, even uh, speaking, I'm enjoying.
Last year conference, lot of changes happened.
아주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많은 직분자들과 목사님들이 도전을 받았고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Many Christian leaders' life as well as the pastor's life challenged, changed their life. So many backslid pastors become once again they repented and started the ministry.
세상으로 간 많은 목사님들이 회개하고 다시 사역으로 돌아왔고 사역을 시작한 이후로
Then they, after the starting that ministry, many people attending their
많은 이들이 교회에 출석하게 되었다고 제게 간증을 하였습니다.
churches. Pastors coming and given their testimony to me.
작년 집회는 아주 성공적이었고 올해 집회 또한 그보다 훨씬 은혜로웠습니다.
So last year conference was very good, successful. But this conference better than that past, uh, last year conference.
세계 열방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 인도에 죽어가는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눈물, 그 눈물의 의미를 헤아릴 자 누구인가? 그 심정을 가질 자 누구인가? 그 일을 감당할 자 누구인가?
하나님 인도에 대한 완대한 꿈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 성도들의 금식기도와 우리 성도들의 그 기도가 뭐 공짜가 아니라 그 백 배 역사하시는 걸 보고 너무 참 감격스러워. 그래서 금요일날 저녁 여러분에게 제가 그 전화로 오십만 원 부자가 정말로 인도를 살리는 운동이다. 이거 정말로 전성도가 빚을 내서라도 해야 된다. 이렇게 남봉 내년에는 얼핏 그런, 그런 생각을 가져요. 내년에는 예, 이보다 엄청나게 큰 규모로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는데 큰 규모를 내가 이번에 가서 보면서 그렇게 큰 규모를 해낼 가능성이 있다고 본 거예요.
우리 교회 성도들의 금식과 눈물의 기도, 그리고 작정된 선교 헌금은 방갈로르에 모인 만 오천여 명의 목회자들이 은혜 받고 변화된 이 대역사에 주님의 섭리를 따라 값지게 사용됐다. 한 구좌의 선교 헌금은 실로 상상할 수 없는 가치로 쓰여졌다. 인도 목회자 한 사람이 맡고 있는 사역지는 평균 육십 개 마을로 이 한 명의 변화가 미치는 영향력은 곧 육십 개 마을로 번진다. 이뿐 아니라 스리랑카, 네팔 등에서 찾아온 수많은 목회자들은 다시 자국으로 돌아가 이 놀라운 대역사의 현장을 재현하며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것이다. 이것은 우리 교회를 통해 세계 선교를 이루실 하나님의 계획이 작정된 선교 헌금과 눈물의 중보 기도를 통해 이루어진 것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역시 수많은 이방인 선교사들에 의해 복음이 전해졌고 그 복음으로 인해 우리도 예수를 만났다. 우리도 이제 우리의 삶과 목숨을 다 바쳐 예수를 알지 못하는 저들에게 예수를 전해야만 한다. 우리 교회를 통해 세계 선교의 문을 열기 원하시는 주님. 앞으로 열릴 이스라엘, 브라질, 베트남, 호주 성회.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준비하게 하신 성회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네가 진실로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이제 그 음성에 순종할 때다. 이제 이 일에 동참할 때다. 바로 지금 내가 행동할 때다. 인도 성회를 이끄시고 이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세계 선교를 위해 우리 교회를 쓰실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윤석전 목사 초청 목요 부흥회가 지난 칠월 십이일 부산 영락교회 양산성전에서 진행됐습니다. 대구, 울산, 경남 지역과 경기도에서까지 많은 성도들이 모인 이번 성회는 오전과 오후에 걸쳐 진행됐으며 회개를 통한 회복으로 은혜가 더했습니다. 이번 목요 부흥회를 통해 은혜 받은 이들이 앞으로 부산 지역 복음화를 위해 앞장서길 기대합니다. 풍성한 청년회와 충성된 청년의 전도 행사가 지난 칠월 팔일 안디옥 성전과 친교실에서 진행됐습니다.
풍성한 청년회는 정회원에 등반하는 새가족 청년들을 환영하기 위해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선보였으며 하계성회에 중점을 둔 다양한 퍼포먼스들로 성회에 대한 사모함을 상승시켰습니다. 충성된 청년회에서는 장기 관리회원과 새신자들을 초청해 유아 스페셜 문화행사를 열었습니다. 영상편지와 스키 드라마 등의 프로그램으로 다가올 하계성회를 통해 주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할 것을 권면했습니다. 조국을 위해 울라는 주제로 열린 제팔 차 지저스 아미 컨퍼런스가 지난 칠월 이일부터 칠일까지 흰돌산 수양관에서 열렸습니다. 에스더 기도운동이 주관한 이 컨퍼런스는 한국교회의 영적 부흥과 북한 구원, 이슬람권의 복음 전파를 위한 기도의 용사를 세우는 일에 값지게 쓰여졌습니다. 금식과 기도로 눈물의 씨앗을 심은 이들을 통해 이 나라와 세계 열방이 구원받는 대역사가 일어나길 기대합니다. 지난 칠월 일일 목양센터 삼 층에서 오십여 명의 성도들이 모인 가운데 중보기도 세미나가 진행됐습니다. 강사 김종선 사모는 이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가는 초석이 바로 중보기도 사역임을 강조하면서 담임 목사의 해외 성회와 다가오는 하계 성회 그리고 국내외 선교 사역들을 위해 힘써 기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중보기도로 세계 복음화 사역에 동참하실 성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남전도회 새가족반 정회원 등반 환영식이 지난 칠월 팔일 월드비전센터 남전도회실에서 진행됐습니다. 남성 그로리아 중창단의 찬양과 간증으로 정회원 등반을 축하하고 선물 증정식이 이어졌습니다. 오 주간 교육을 마치고 기관에 배속되는 회원들이 앞으로도 교회에 잘 정착하여 큰 일꾼이 되길 소원합니다. 지역 주민을 위한 무료 한방 및 이미용 서비스가 지난 칠월 칠일 노인복지센터 일 층에서 진행됐습니다. 허리디스크, 무릎 관절염 등의 치료와 미용 서비스를 받은 주민들은 교회와 복음에도 호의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매월 첫째 주 토요일에 마련되는 무료 한방진료와 이미용 서비스 행사로 지역 주민 전도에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전하는 소식입니다. 이천십이 년 흰돌산 수양관 하계성회가 칠월 이십삼일 칠십이 차 초교파 중고등부 하계성회를 시작으로 두 달여 동안 진행됩니다. 예년보다 더욱 깊이 있는 내용으로 말씀 전하실 담임 목사와 전국에서 모일 수많은 이들이 은혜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많은 성도들이 충성으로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하계성회를 통해 영혼의 때를 위한 십 년의 믿음을 앞당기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와이비에스에서는 책임감 있고 근면 성실한 직원을 모집합니다. 만 이십칠 세 이하의 본교회 이 년 이상 신앙생활한 성도라면 누구든지 지원 가능하며 모집 분야는 카메라, 영상편집, 그래픽 디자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방송실과 이환철 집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의 지원 바랍니다.
우리 교회 법률상담국이 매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월드비전센터 오백십일 호에서 법률상담과 세무상담 시간을 갖습니다. 상담이 필요한 우리 교회 성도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이번 주부터 유아유치부 유초등부를 비롯해 다음 주 중고등부 성회를 시작으로 우리 교회 영적 대잔치인 하계성회가 시작됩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과 지혜로 인해 전 세계를 이끌어가는 훌륭한 재목이 될 것입니다. 성도님의 자녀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자녀들까지 많이 보내시고 이를 위해서 그리고 두 달간의 하계성회에 말씀 전하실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전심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